The senator remained neutral. The senator, 상원의원인가요? 상원의원은 remained, 유지했다. Neutral, 중립 상태를 유지했다. And the furious controversy. Furious 하니까 이제 격렬한이죠. 격렬한, 막 욕설이 오가는 controversy, 논쟁에서. His essay was concise and to the point. 그의 에세이는 was concise, 간결했고 and to the point, 일목요연했다. To the point 하면 적절한, 핵심을 찌르는, 일목요연한, 이렇게 reading 해주면 될 것 같아요. Your summary leaves nothing to be desired. 선생님 좋아하는 표현이 나왔네요. Leaves nothing to be desired. 그냥 원초적으로 해석을 해볼게요. 아무것도 남기지 않는다. <clears throat> To be desired. 바래질 것을. 그 완벽하다란 뜻입니다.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 어떻게 표현해요? 다른 말로. 다른 말이라기보다는 이제 반대 표현이죠. 반대하면 어때요? Leave much to be desired. 상당히 이제 고칠 게 많다는 뜻이니까 완벽하지 않다의 뜻이겠습니다. 재밌죠? He deliberately, 그는 이제 고심하면서 kept on, 계속해서 했다. 계속해서 provoking 하니까 이제 어때요? 고의적으로 그런 뜻이죠. 고심해서 고의적으로 계속해서 provoking, 유발했다. Confrontation, 대립을 유발했다. 여기도 이제 표현 하나 익혀두겠습니다. 계속해서 뭐뭐하다 표현을 갖다가 keep을 가지고 쓸 때 이렇게 씁니다. Keep 다음에 in을 쓰기도 하고요. 또는 on을 쓰기도 하고요. 또는 이제 in이나 on 같은 것을 갖다가 다 생략을 합니다. 다 생략을 하고 그냥 ing를 써도 계속해서 뭐뭐하다 뜻입니다. 정리하면 keep in ing, keep on ing, keep ing, 계속해서 뭐뭐하다. 이렇게 정리해 두세요. 225번 As far as I am concerned, 나로서는 the topic is worth discussing. 그 topic은 discussing, 토론할 만한 가치가 있다. As far as I am concerned 했는데 쓸데없는 말이죠. 클리셰. 있으나 마나한 문장입니다. 근데 많이 쓰죠. 그래서 비슷한 말이 뭐 있어요? 가장 심플하게 about me 하면 됩니다. <laughs> About me. 이 말을 되게 복잡하게 하는 거죠. Speaking 처음 배울 때 이런 거 많이 쓰는 사람들 많아요. 영어 잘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길게 하니까. <laughs> 이런 거 쓰지 마. As for me, 나로서는.
그냥 또 편하게 얘기하면 뭐 in my opinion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죠. 근데 in my opinion은 조금 달라요, 사실. In my opinion 하면 자기 의견을 굉장히 명확히 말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다릅니다. 클리셰라기보다는 명확한 의견 제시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the topic is worth discussing. 그 topic은요, 토론할 만한 가치가 있다 했어요. 이때 중요한 거는 여기 worth, be worth 다음에 오는 동사가 타동사가 꼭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있는 주어 있죠. 주어가 이 타동사의 목적어가 돼야 됩니다. 그 discussing이니까 이제 그 토픽에 관해서 토론하다 말이 되죠. 이럴 경우에만 문법적으로 맞는 문장이 돼요. 이것도 시험에 많이 나오죠. 그래서 다른 문장 한번 써볼까요? She is worth 다음에 이제 loving이냐 또는 이제 being loved냐 뭐 이런 문장이 종종 나옵니다. 시험 문제가. 그럼 답이 뭐겠어요? 당연히 loving 쓰셔야겠죠. 그녀를 사랑하다 하니까 어때요? She가 들어가야 돼, 맞죠? 그녀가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할 수 있겠니? 아, 한 개 더 해야 되겠다. 그렇게 쓰는 경우가 또 다른 경우가 있어요. deserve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She 한 다음에 deserves loving 하면은 똑같아요. 그녀를 사랑할 만한 가치가 있다. 근데 이걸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She deserves to be loved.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좀 다르죠? 또 be worth에 대해서는 굉장히 복잡한 문법들이 좀 있는데 생략합니다. 요즘 시험에는 거의 나오질 않아요. <clears throat> 목소리가 좀 작았나? 작았던 것 같아. <laughs> 미안해. 귀 기울여서 들어봐. The staff exchanged. Staff은 exchanged 하니까 어때요? 아, exchanged. 상호 교환했다는 뜻입니다. Frank opinions. 그러니까 솔직한 의견들을 in the meeting. 그 모임에서. 이때 이제 exchange 같은 단어는 x가 들어가니까 상호라는 말이 꼭 들어가 있고요. 요거 다음에 오는 목적어는 항상 복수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걸 좀 멋있는 말을 뭐라고 그러냐면 상호 복수라고 합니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상호 복수. 227번이네요. See to it. 유념해라. 이때 여기 it의 문법적 기능이 가목적어고요. 그 진목적어에 해당하는 것이 that 이하의 전체 내용입니다. 자, that 뭘 유념하냐면은 you estimate, 네가 estimate, 평가하도록 the losses, 그 손실을 by Friday, 금요일까지 at the latest, 늦어도, 그죠? 늦어도죠. 최대한도로. What if I miss the deadline? What if 어떻게 어떤 일이 벌어질까? 내가 miss the deadline, 내가 그 마감일을 놓치게 되면 I bet, 확신하건대 he will get mad. 그가 미칠 거야 너에게 화를 낼 거야 뜻입니다. What if 뭐뭐 하면 어쩌지? 자, 여기 what if 다음에 생략된 말이 뭐가 생략이 되어 있을까요? 생략된 말이 이제 happen이죠. What will happen?
어떤 일이 벌어질까? 그죠? 다음 229번. His expenses, 그의 비용은 exceed, 초과합니다. His income, 그의 수입을. 그러니까 그의 지출은 초과합니다. 그의 수입을 by far, 훨씬. 이때 by far가 이제 비교급 강조인데 그 비교급 강조라니까 이 문장 자체가 이제 비교급의 function을 갖는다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이제 무슨 뜻이냐면은 여기 exceed 자체가 훨씬 더 크다라는 뜻으로 reading 해주면 될 것 같아요. 훨씬 더 크다. 그럼 어떻게 쓰면 되겠습니까? 이게 이제 여기 자체가 그의 지출은 are larger, 훨씬 더 크다. 이제 또는 are more, 훨씬 더 많다. Than 그의 수입보다. 이때 이제 비교급의 의미가 들어가니까 이 비교급의 의미를 갖다가 by far가 강조해 주는 겁니다. 알겠죠? These fragile items, 이렇게 깨지기 쉬운 물건들은 must be insured, 보험에 들어야 된다. Against all risks, 모든 risks, 위험에 대비해서. risks가 아니라 risks 이렇게 읽습니다. 애들이. 따라 읽어야지 뭐. 계속 얘들 그렇게 하니까. 갑자기 욕이 나오려고 그래. Sorry. Must be insured. 보험 가입이 돼야 된다. 좀 길었네요, 강의가.